이제는 눈물도
카드가 그 상대는 가로시.
울먹이는
아니면 죽음을.
것 같아.
지식은 곧 힘이고.
우리 이별이 꿈이 아닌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왜 난 깨어나길 비는지. 쏟아지는 빗물은 날 한치 앞도 못 보게 해. 몰아치는 바람은 단 한 걸음도 못 가게 해. 벼랑 끝에 서 있는 듯이 난 무서워 떨고 있지만 작은 두 손을 모은 내 기도는 하나뿐이야. 아픈 내 가슴도 깊은 상처들도 몇 번 널 미워하는데 사진을 태우고 기억을 지워도 널 잊을 수 없나 봐. 쏟아지는 빗물은 날 한치 앞도 못 보게 해. 몰아치는 바람이 곁에 날 못 가게 해. 벼랑 끝에 서 있는 듯이 난 무서워 떨고 있지만 작은 두 손을 모은 내 기도는 하나뿐이야.
다 있다.
이제 정리 타임.
마법을 만들어 볼까요?
음, 이격돌이에요?
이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?
아까 걔는 주문 공격력 플러스 일인데 크툰 주문을 사용할 때마다 크툰에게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을 해줍니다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예요. 아까 그 삼 위짜리.
이익이 발생해.
정신을 못 차려. 큰일 나겠어. 쓰랄이요? 아까 했었는데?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난 쓰랄하면 상관없어. 쓰랄하면 등수 올릴 수 있거든. 좋아. 좋아하게 됐어. 빠져들고 사라드구나. 어... 투게더에 올려놓을까요? 오늘 하는데? 오늘 플레이한 덱 방송 끝나고 제가 투게더에 전부 다 올려놓을게요. 메이킹 한 것들 다. 너 때문에 어지러워. 온종일 네 생각뿐 다른 건 못하게 돼. 아, 그동안 평화롭던 내 일상은 안녕. 좋아하게 됐어. 빠져들고 있어. 이럴 줄은 몰랐어. 나도 내가 놀라워. Oh my gosh, 지금 내 심장은 crush boy. 내 심장은 crush boy.
지금 내 심장은 crush boy. It's okay, it's okay. 내게 물어볼래. Yeah, yeah.
It's okay, it's okay. 괜찮지가 못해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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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자 여기서
어디든지 좋아. 조금 더 달려봐 저기 먼 곳까지. 상상만 해도 이렇게 좋은 걸.
제압기가 없어?
Oh my god, 지금 내 심장은 crush boy. 이렇게 평화롭던 내 일상은 안녕. 좋아하게 됐어. 빠져들고 있어.
어?
헐. 하나, 둘, 오. 조졌는데? 어쩌지? 그러면 보자. 아니야, 잠깐만요. 아니, 이 문제가 이게 아닌데? 모르겠다! 와, 아키나이 데미지 봐. 와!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 <laughs> 잘 가! <laughs> 아, 아, 지렸다. 킁킁. 아, 아. 응, 참회.
요그사론이요, 요그사론. 여러분, 요그사론 이래도 안 쓸 겁니까? 요그사론 이래도 안 씁니까? <laughs> 이겼어.